붕어빵 언제 만들어져? 붕어빵 혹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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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긴 하는 거야?
붕어빵은 막 죽었어.
<laughs> 저거 진짜 액체 아니야?
저거 아니고 아니 몰라 물을 잘못했나? 나 정량을 했는데?
종량을 못했겠지. Hi. 도쿄의 이틀차를 마치고 지금은 네 시 오십 분이 아니라 여섯 시 오십 분인가? 지금 해가 떴어요. 저희는 잘 겁니다. 뚜두뚜뚜뚜뚜뚜 두둥탁. 자려 했는데 갑자기 라면을 먹게 됐거든요? 라면을 좀 먹어볼까 합니다. 이거는 스프고 이거는 라면인데 약간 한 입씩만 먹어볼 겁니다. 첫 번째로 물 부을 라면은 제가 먹고 싶었죠? <laughs> 라면.
왜 웃어?
언니가 뒤에 쳐다보는데 화면이 <laughs> 아, 제가 모자이크 해줄게.
아, 쟤 나왔어? 야, 다시 해, 씨. 아, 나 모자이크 나 범죄도 아닌데.
<laughs> 곤란해 그러면. 다음 라면 이겁니다. 이거는 무슨 라면인지 모르겠어. 아니 이렇게 동그랑땡 같은 게 들어있네요.
와, 킹받게 저거 더럽게 깐 거 봐.
미안. 미안. 이렇게 까버렸지 뭐예요? 여기 호텔에 있는 과자거든요?
참깨 과자인데?
아, 안 먹을래. 참깨 <laughs> 진짜 싫어.
아니다.
맞잖아. 누가 봐도 참깨 같은데 일부러 아니다.
아니야, 진짜 아니야.
뭘 참.
김이야, 김. 진짜 다른 맛이야. 미안한데 너 진짜 크게 착각하고 있는 거야, 단단하게.
좋아. <laughs> 표정이 언니 거의 울 것 같아. 아.
아니, 너 크게 착각하고 있는 거야, 참깨 과자야.
근데 약간 좀 냄새는 약간 매콤.
맛있어. 아까 우리 그거 먹은 거 같아.
어, 맛있어.
그치? 맞아. 맛있지? 그거 찍어 먹어, 스프에 있다가.
응. 어, 그러자. 와, 존맛 좀 똑똑하다.
그치? 라면이 끓는 동안 제가 붕어빵을 만들어 드릴게요.
네. 근데 그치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진짜 먹는 거야.
진짜?
어.
여러분들 이거 먹을 수 있대요, 가루크. 이거 비주얼 보세요, 여러분. 미쳤다. 약간 육개장 라면에 간장을 더 섞어서 계란 풀어서 먹는 그런 맛?
어.
그래서 이 가루크 가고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효과 짜증나.
아, 너무 웃기네, 갑자기.
음! 와, 진짜 맛있어. 또 먹을래? 물 언제까지 끓였어, 진짜?
이제 꺼도 될 것 같아. 평생 끓는 거야, 저렇게.
이 라면 일단 별점 다섯 개, 네 개입니다. 진짜 맛있어, 근데. 밥, 밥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뚜껑 어디 갔지? 뚜껑 내가 열고 먹- 헉! 물이 다 끓어서 증발했어.
그래, 계속 평생 끓는 거라니까.
근데 분명히 여기까지 물 채웠거든?
어쩐지 엄청 끓는다 했어, 그지?
<laughs> 아니, 이거는 한국 거는 알아서 다 지가 꺼지잖아.
야야야. 응, 맞아. 어,
일본 거는 그냥 죽을 때까지 끓나 봐. 물 다 없어질 때까지.
어. 집에 우리가 한국에 도착할 때까지 끓는데?
너무 예의 범절에 어긋나는 상황이야. 아니 물이 알아서 타이머가 꺼져야 정상 아니에요, 여러분? 자, 지금 이렇게 옥수수 스프, 갈릭 스프, 그래서 이거 다 익었겠다. 이거는 좀 매워요. 이건 매운 거고 이거는 무슨 라면인지 모르겠거든요. 소바? Shrimp tempura 소바?
아, 소바네, 소바. 언니, 소바, 소바.
진짜?
응, 꽃 비주얼 이쁜데.
응? 야, 진짜 맛있다.
맛있죠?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맛있지?
어, 여기 내 거. <laughs>
얘, 슈림프 야끼소바인데 맛있다.
새우탕 야끼소바네.
응.
새우탕에 들어간 건새우 야끼소바.
응. 언니 스타일이야?
응.
음. 맛있다.
그거 맛있지, 소바.
음. <clears throat> 아주 good이에요. 스프는 옥수수 스프. 오! 이거 저어줘야 돼요, 스프를. 이렇게 섞어줘요.
아니, 이거 엄청 맛있다. 이거 감자다. 여기다 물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더 맛있는데? 진짜 미안한데?
야, 난 이게 맛있는데?
와,
물 딱 잘 넣었으면 맛있었겠다.
너무 맛있다. 음! 이제 여기 참깨라면에 찍어볼게요. 찍어서. 오! 개존맛. 완전 매울 거야. 조금만 넣을게.
아니, 완전, 완 다, 다 넣어야 돼. 너 매운맛을 딱 봐야지.
하, 진짜, 진짜 불닭볶음면도 못 먹어.
정량으로. 인정?
나 스프 다.
아, 진짜?
응.
다 넣었어?
응.
오.
짠. 비벼 비벼. 이거 완전 그거만 냄새난다. 비빔밥 냄새나.
진짜?
초고추장 비빔밥. 그치?
아, 야, 비빔면 냄새 나네. 비빔면 아니야?
어, 그래. 비, 팔도비빔면 냄새 난다.
팔도 비빔면 냄새.
비빔면. 음!
맛있어?
음!
비빔면이지?
음! 와, 미쳤다. 근데 비빔면인데 진짜 맵고 맛있는 비빔면 언니.
진짜?
먹어봐. 진짜 완전 반할 것 같아. 그 스파게티 코코콕 아시죠, 여러분들? 그 스파게티 코코콕이랑 팔도 비빔면이랑 불닭볶음면 소스 조금 추가한 맛이에요.
음, 음.
맛있지?
스파게티랑 비빔면 섞은 맛.
응.
스파게티 맛이 더 난다, 그치?
응. 근데 아니야, 하나도 안 매운데?
그냥 스파게티인데, 이거? 야, 쟤 스파게티야.
응, 근데 맛있어. 이렇게 라면을 다 리뷰해봤는데요. 일 순위는 이거, 이 순위는 이거, 삼 순위는 이겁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그리고 이 언니는 지금 찹쌀떡 만드는 건가?
이거 당고.
근데 그걸 진짜 먹을 수 있는 거야, 이제?
아니, 못 먹어.
아니, 이거 언니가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응. 야, 그거 꿀 있어야 돼.
당고. 근데 꿀 어딨어? 그거 꿀, 이런 거 꿀 아니야?
꿀 내가 해줄게. 어, 내가 만들어야 돼, 또.
붕어빵은 언제 만들어져? 붕어빵 혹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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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있긴 하는 거야?
붕어빵 막 죽었어.
저거 진짜 액체 아니야?
저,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물에 물을 잘못했나? 나 정량을 했는데?
종량을 못했겠지.
여기 딱 있어. 저 여기.
<laughs> 오, 당고. 코레와 당고 됐을까?
당고 됐어. 오지짱 당고 세? 다시 당고 됐어. 내가 또 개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와우, 당고 데스. 네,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위생을 위해서 손으로 닦아야 돼요, 그리고.
나 얼굴 작으니까 당고가 진짜 실제 크기처럼 커 보이지?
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응!
헐!
와, 존맛탱. 뭐야?
아, 너 거짓말이지. 유튜브 각 보려고.
진짜 미안한데 한 입만 먹어봐.
야, 니가 줘야 돼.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당고 맛 나네?
와, 너무 맛있다.
귀여운 맛 나, 근데 그치?
와. 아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꿀맛이에요.
아, 그럼 너 지금 목마르잖아. 내가 사이다 만들어줄게. 바로 라무네 소다 사이다를 줄게요.
그거 진짜 마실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이거 물 하는 거지?
응. 응.
일단 목마르니까 물 좀 마실게.
아, 저기요. 이거 먹어야 되네요. 그래야지 맛있어. 왜 그거 먹어?
아, 진짜 제발. 어머.
향수.
색깔은 왜 하얀색이야? 소다 맛인데?
소다 맛이라서 그래.
어머, 어머.
탄산이 들어가 있어서요.
변한다, 변한다, 변한다. 색깔 변한다.
잘 shake it shake it 해주시면 돼요. 제가 목마르다 맘 이거 지금 느껴지죠?
미안한데 언니 한 입 먼저 먹어, 나 줘. 오, 탄산! 오!
야, 진짜 빨리 불 안 치고.
음!
맛있지?
뭐야?
라무네 맛이야. 똑같아, 라무네 맛이야. 딴 거 있는 것도 있고. 괜찮지?
아, 맛있다.
그치? 야, 이거 가루코 맛있는데?
이거 소인국한테 만들어서 주면 되겠다. 그치? 소인, 세상에 소인도 있는 거 알지?
아, 난 소인국이라고 하지.
모찌를 만드시는 김한솔 씨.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응.
이 지저분한 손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응.
오, 홀리 쉣! 아! <laughs> 지옥에서 비주얼.
아! 어머, 어머! <laughs> 부셔, 부셔라.
자, 여기. <laughs>
<laughs> 이거 먹으라고요?
딸기 모찌예요.
아, 제발. 심지어 딸기 냄새가 진짜 나.
진짜?
어.
먹어봐.
맡아봐. 맡아보라니까 먹고 앉아있네?
그냥 그래. 으.
그, 내가 근데 촉감 뭔지 알겠어.
어, 야, 진짜 먹지 마.
질감, 질감.
약, 약 맛 나.
안 먹을래.
딸기 약 맛.